소리 들려요? 칙칙. 손에 닿으면 끝나는 거야. 안녕하세요, 대신맨입니다. 네, 오늘은 기대하고 기대하시던 재민샵의 베스트 아이템 언박싱이라고 해야 되나요? 리뷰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물건부터 보시죠. 사과 주스입니다. 네, 이거를 왜 갖고 왔냐? 여러분, 이거의 이름을 들어보실지 모르겠지만 천정궁 사과 주스입니다. 천정궁 사과 주스. 뭔가 여러분들 마시고 싶지 않으세요? 맞아요. 그래서 샀습니다. 근데 제가 마셔봤는데 맛있어요. 좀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, 여러분. 2,000원. 2,000원이지만 천정궁 사과 주스. 천정궁 사과 주스니까 또 맛있겠죠? 근데 좀 비싸. 사실 그건 인정이에요. 다음 아이템 바로 가시죠. 빠밤. 참 부모님 <laughs> 존형입니다. 네, 사실은 이것보다 더 큰 존형들 있잖아요. 책상에 세워두면은 좀 공간 차지를 좀 많이 해서 작은 게 조금 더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거의 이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요, 어디 보자. 119 8 곱하기 8cm X자. 이게 뭐야? 이거는 또 사진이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제가 그 중에서 제일 제가 좋아하는 걸 선택해 왔는데 좋아하시는 사진 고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, 두 번째 아이템 8 곱하기 8 X자였습니다. 세 번째 아이템, 박스부터 좀 다르죠? 효정이라고 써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재미샵에서 밀고 가는 아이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디자인도 좀 깔끔하고 촛불 끄기입니다. 정확한 명칭은요, 네, 천일국 촛불 끄기. 그리고 이게 딱 좋은 게 옛날에 갖고 있던 거 보시면은 이게 좀 손잡이가 있잖아요. 이렇게 손잡이 있어가지고 좀 길어요. 이거 뭐 어디 놔둘 때 조금 공간이 좀 많이 차지하더라고요. 하지만 이거는 공간 활용이 딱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의 가격 천일국 촛불 끄기, 네, 12,000원입니다. 커피 두 잔 그냥 안 마시면은 이거 하나 사는 거예요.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네 번째 아이템, 짜잔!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참부모님 사진이 들어간 목걸이입니다. 차고 다니시면 항상 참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, 이거 일단 장점 하나. 또한 그 제 지인분들 보니까 또 이렇게 차에 걸어놓고 차량에 걸어놓으니까 또 무사고라고 하더라고요. 이건 믿거나 말거나. 또 가격도 그렇게 가격은 6,000원입니다. 싸요. 6,000원. 저도 하나 장만해야 될 것 같은데요? 이거 더 좋은 게 이거 이름이 뭔지 아세요? 이름이 효정 목걸이에요. 효정 목걸이. 뭔가 효정 들어가면 뭔가 더 좋지 않나요? 그런 느낌적인 느낌. 네, 일단 여기까지 4개 제품 이렇게 알아봤고요. 마지막 대망의 아이템. 이거는 제가 추천하는 거예요. 보세요. 이거 사이즈가 다 작잖아요. 보세요. 사이즈 크죠? 이게 제 사이즈입니다. 이게 박스가 정말 잘 포장되어 있죠. 짜잔. 이거는 효정 라이터입니다. 맞나? 일단 가격은 이 중에서 제일 세긴 세요. 25,000원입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5,000원, 뭐 12,000원, 뭐 6,000원 뭐 이러면 제가 얼마나 돈 많이 썼는지 알겠죠. 구독과 좋아요. 효정 라이터. 일단 좋은 거는요, 이거는 일단 충전식입니다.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전을 할 수 있고요. 이건 전기이기 때문에 보호가 돼 있어요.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쓸 수 있고 닫으면 사용 안 할 수도 있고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걸 누르게 되면 여기에 전기가 나오게 됩니다. 보이시나요?
이걸로 장난치시면 안 돼요. 일단 신박한 아이템 베스트 5를 한번 만나봤습니다. 재미인샵에 이런 물건이 있는지 몰랐죠, 여러분? 사실 저도 몰랐어요. 근데 요번에 갔는데 좀 신박하더라고요. 그 재미인샵에 아직 제가 협찬은 못. 네, 그럼 여기 이렇게까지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. 재미인샵에 또 이거 말고도 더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이건 제 주관적으로 고른 것들이니까요. 한번 재미인샵 오셔서 보시고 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한 지금은 음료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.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시고 많은 물건 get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대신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이거 괜찮다.